안녕하세요, 멕뎀플라이 지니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영상의 주인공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세계 일 위 비보이팀 진조크루 멤버 비보이 소마입니다. 비보이 소마는 진조크루 최초 오디션을 통해 입단한 비보이로 배틀 주력 멤버로 자주 활동하고 있고 제이티비씨 방송 쇼다운에 출연하여 초반에는 눈에 띄지 않았지만 후반부 팀 배틀 때 자신만의 스타일로 멋진 모습을 보여주며 팀 우승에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소마는 진조크루 말고도 프로젝트 팀을 결성하여 활동을 하는데요. 많은 배틀대회에 참가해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소마의 스타일을 보면 다이나믹한 기술을 자신의 스타일로 매끄럽게 이어가는 동작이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음악적 표현까지 춤으로 승화시켜 보는 사람 하여금 감탄하게 만드는 비보이죠. 그래서 준비한 영상, 비보이 소마가 그간 활동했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 영상 바로 보시죠. Let's go!
네, 첫 번째 영상 이천십팔 년도 스타일원 잼이라는 배틀 영상입니다. 리버스 크루 비보이 시노비 대 진조크루 비보이 소마. 네, 첫 라운드는 비보이 소마가 네, 깔끔하게 하고 제가 어, 라운드가 많은데 두 영상만 편집을 했습니다. 자, 비보이 소마의 일 라운드 깔끔하게 한 무브의 영상. 네, 음악을 정말 잘 듣는 비보이로 손꼽히는 비보이 소마. 라운드 음악 들으면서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어깨 올려요. 프리즈. 시그니처 무브. 배틀 장소가 되게 좁은데도 자기 스타일을 잘 보여주고 있는 네, 소마이죠. 코리아 배틀 프로 이천십팔. 네, 솔로 배틀. 상대팀은 어, 상대방, 어, 상대방은 비보이 재즈베어입니다. 플로우 엑셀의 비보이 재즈베어. 소마가 그 와중에 지금 팔 무브 엄청 깔끔하게 하고 프리즈까지 잡는 영상입니다. 네, 음악을 좀 느끼면서 소마 스타일.
Here we go. Rock the house, y'all.
네, 두 번째 라운드 비보이 소마. 어허, 프리즈. 오. 네, 지금 음악을 들으면서 지금 풋워크로 지금 음악을 표현하고 있는 비보이 소마. 오호. 네, 이번 배틀은 소마가 우승한 배틀이고, 어, 이거는 코리아 배틀 프로 이천십구. 오, 음악 맞춰서, 오, 스크류. 네, 비보이 소마의 시그니처 중에 하나죠. 오, 음악을 다 지금 느끼면서 하고 있어요. 오, 오, 비트 킬링. 네, 소마의 상대는 갬블러 크루의 멤버 비보이 러쉬. 이 배틀에서는 네, 소마가 졌습니다. 아쉽게도 졌지만 네, 영상은 아주 멋있다는 거. 오, 나이스. 비비아이씨 이천십팔 이천십구 영상입니다. 네, 이 대회는 부천 비보이 인터내셔널 챔피언십이죠. 네, 세계대회로 진조크루가 항상 주관 주최하는 배틀대회입니다. 지금 비보이 소마 프로젝트 팀 모던 스킬즈 영상입니다. 어우, 프리. <laughs> 구석을 재치있게 하는 소마. 오, 프리즈 마무리. 네, 이번 라운드 정말 멋있습니다. 이번에 음악을 정말 잘 맞췄습니다. 비보이 소마. 옐로우 프리즈. 오, 비트 킬링. 네, 이번 라운드 다 붙습니다. 프리즈. 오. 네, 자기 스타일을 자유자재로 지금 이용하면서 라운드를 깔끔하게 마쳤습니다. 네, 이번엔 모던 스킬즈 루틴 중에 비보이 소마 등장. 네, 상대팀은 미국을 대표하는 스쿼드런. 네, 엄청난 비보이들이 포진되어 있는 미국팀. 하지만 굴하지 않고 지금 자기 스타일을 멋있게 보여주는 비보이 소마. 네, 토마스에서 플로우. 네, 백스핀 비보이 소마의 시그니처. 어허, 그 와중에 음악까지 맞추면서 네, 센스가 아주 좋았어요.
어우, 프리즈. 네, 끝까지 자기 몫을 확실히 해주는 비보이 소마. 이번에도 루틴 중에 나와서 네, 지금 프리즈. 오우, 비보이 소마. 네, 상대팀은 레드블루비션 세계 연합 비보이 팀. 네, 소마는 굴하지 않고 지금 자기 스타일에 아주 자유, 자유, 자유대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어, 프리즈가 꽂혔네요. 이제 끝난 게 아니다. 네, 끝까지 자기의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는 소마. 오, 예, 이천이십일 년 유비지 의정부 브레이킹 게임 배틀 영상입니다. 오, 네, 소마가 모던 스킬로 지금 이 대회에 또 참가를 했네요. 네, 이 대회가 좀 화제가 됐던 건 브레이킹 음악을 저 지금 뒤에 있는 밴드가 직접 어, 해줬던 거랍니다. 오, 그 와중에 비보이 소마 기술 하나 꽂고, 아, 영상 보니까 배틀을 하고 싶네요. 소마 풋워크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영상을 보면서 멋있다고 느꼈습니다. 아, 마무리되고 깔끔하게 비보이 소마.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영상을 편집하면서도 소마의 춤 영상을 보는데 완전 멋있네요. 비보이 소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 이만 멕뎀플라이 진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바이.